안녕하세요. 라비앙르미입니다. 오늘은 MBTI별 가방 추천하기 세 번째 특집이에요. 오늘 추천할 MBTI는요, INFJ, INTJ, ESTJ, ENTJ입니다. J들만 모인 조합이에요. 끝에가 J이신 분들은 사전 계획과 미래에 대한 계획까지 늘 생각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분들과 어울리는 명품백은 어떤 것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바로 인프제부터 시작해볼게요. INFJ는 선의의 옹호자, 통찰력이 뛰어난 유형 중 하나라고 합니다. 캐릭터의 생김새부터 철학적인 느낌이 확 드는데요. 개인적으로 느꼈던 특징은 나무보다 숲을 보는 선고안이 있고 F 중에서도 이성적이면서 사회적 불의를 못 참는 도덕적 관념이 높은 사람들 같아요. 그런데 이 유형이 모든 MBTI 중 제일 희소성이 있고 가장 정의 내리기 어려운 유형이면서 가장 알 수 없는 성격 유형이라고도 하네요. 그래도 대표적인 특징들을 보며 용기 있게 가방 추천을 해보겠습니다. 특징들을 보면 나이에 비해 성숙하다, 모임보단 소수의 사람들과 노는 걸 좋아한다, 통찰력이 좋다, 미술이나 작문을 좋아한다, 신중하다, 경청을 잘한다, 너그럽고 배려심이 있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명품백을 구매하실 때 특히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유행을 타지 않고 고가의 가격이 아깝지 않을 제품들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생로랑의 영원한 스테디 라인인 선셋백 미디움, 클래식과 트렌디함이 공존하는 멋진 디자인의 구찌 1955 홀스빗 미니 탑핸들백, 유행을 타지 않는 아름다운 디자인의 샤넬 클래식 뉴미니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INTJ 용의주도한 전략가 유형이에요. MBTI 중 가장 스마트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실제로 학구적으로 똑똑하신 분들이 인티제가 많더라고요. 인티제 친구들을 보면 독립적인 스타일이고 특히 귀여운 동물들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묵뚝뚝한 이미지에 반해 가끔 카톡 사진이 동물 관련된 걸 보면 의외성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다양한 재능을 보여주는 MBTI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특징들을 보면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고 절약형 분석하는 것을 좋아한다, 철학과 자연과학을 좋아한다, 지적 호기심이 많은 편이다, 비상계획과 기발한 생각을 잘한다, 효율성을 중요시한다라고 합니다. 명품백 같은 것을 구매할 때도 신중하고 비싼 값이 아깝지 않을 만큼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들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훌륭한 퀄리티와 루이비통의 새로운 스테디 라인 뉴웨이브 체인백, 그리고 심플한 디자인인데도 여성스러운 우아함이 느껴지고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포멀한 디자인의 셀린느 박스백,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흔하지 않은 가방인 발렉스트라 이지백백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ESTJ인데요. 엄격한 관리자라고 하는 이 유형은 솔직 담백하고 뒤끝이 없는 시원시원한 성격, 그리고 어디서나 당당한 자신감, 일에 있어서 주는 신뢰감과 성실함이 정말 큰 장점이자 너무 멋있는 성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의 엣티제 친구들을 보면 너무 신기한 게 다들 일에 있어 프로페셔널함이 가장 큰 장점이자 제가 가장 부러운 점이었어요. 그리고 MBTI 중 T가 공감 능력이 없는 편이라고 하지만 저는 오히려 엣티제 친구들에게 들은 조언들이 현실적이면서 제가 성장하는 데 참 많은 도움을 받았던 기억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특징들을 보면 책임감과 정직한 일처리, 논리적이고 분석적, 기억력이 좋음, 의사결정이 빠른 편, 타고난 리더십, 추진력과 카리스마, 솔직한 성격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엣티제 유형의 사람들은 대부분 옷차림이 늘 깔끔하고 상황에 따라서 의상을 맞추는 걸 중요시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과한 무늬나 장식이 들어간 가방보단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들의 가방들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느 자리에서나 고급스럽고 과하지 않게 빛날 수 있는 디올 레이디 스몰, 도시적인 느낌과 깔끔한 스타일의 체인백 루이비통 랑미 체인 PM, 트렌디한 디자인에 활동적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좋은 수납력을 가진 프라다 파니에 미듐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ENTJ 대담한 통솔자 지도자형이에요. 아직 제 주변에서 엔티제 분들은 본 적이 없는데요. 연예인분들 중 엔티제 유형을 보면 완벽주의에 타고난 리더형, 그리고 뛰어난 집중력, 완벽한 일처리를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특징들을 보면 솔직하다, 승부욕이 있다, 높은 자존감, 주의력이 깊다, 지적 욕구가 강하다, 꾸준한 자기개발과 의외로 상상력이 풍부하다라고 합니다. 성격 유형을 보면 과한 무늬나 장식보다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오피스룩에 어울리는 시티백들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의 스테디 라인이면서 차분한 컬러가 매력적인 펜디피카부. 코코 샤넬이 자신의 데일리 가방으로 의뢰한 만큼 오래된 전통과 역사를 지녔지만 그 어떤 가방보다 트렌디한 루이비통 알마 비비 에픽, 셀린느에서도 고가 라인에 속하지만 다양한 사이즈와 timeless한 디자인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셀린느 luggage 백을 추천드립니다.
잘 보셨나요? 오늘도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가방들을 추천해드렸는데요. 더 마음에 드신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가방들은 재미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MBTI는요, ISTP, ISTJ, ESTP, ENTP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도 예쁜 제품과 함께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